좋아요. B 11층 꺼버리고 저는 밑으로 내려가요. 어? 아, 이거 시간이 있나 보다. 다시 시프트를 이번 눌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프트해서 오케이. 여기 하고 여기까지면 될 것 같은데. 우선 F. 그래서 저는 여기서 올라가면 됩니다. 우선은 탭을 잠시 눌러봅시다. 가까운 데가 가까운 데. 우선은 그냥 여기 서 있는 걸로만 가봅시다. 그 다음 다음 박스. 여기 서 있으니까 눌러요. 뭐지 얘는? 얼음. 밀어. 밀어. 얼음? 보자. 아, 얼음이 나오네요. 그럼 얼음을 이용해야 된다는 건데 얘를 여기까지 쓴 다음 점프, 여기지. 얼음이 나올 테니까 점프. 여기 그냥 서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다음 박스. 전 따라가요. 그래서 점프해서 올라가서 제가 지나간 다음에 얼음을 내보내고 점프하고 이쪽으로 밀어요. 그치? 아니다. 첫 번째 얘로 얼음까지 밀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넘어간 다음 넘어가서 여기서 얼음을 밟고 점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힘 빼고 가볍게 해서 서. 됐어. 넘어가. 됐어. 가볍게 밀어. 좋아. 따라가. 점프. 눌러. 가볍게. 오케이. 됐고 내도 밀어. 타이밍. 오케이. 좋아. 됐고요. 보자. 우선 내려가서 점프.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넘어가야 되는 것 같다. 다시 해볼게요. 지금 내려가서 도움이 될 게 없어요. 그러면 우선은 아, 이걸 밀어야 되는구나 내가. 우선 이 정도. 아니지, F를 누르면 F를 눌러야지. R을 누르지 말고. 그럼 난 빨리 내려가. 아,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아니야, 지금 너무 급해. 다시, 다시, 다시. 여긴 여유있게, 여유있게. 그래서 좀 쉬어. 한 3초. 그 다음에 천천히 한 2초, 한 3, 4, 한 3초씩. 좋아, 이 정도. 난 우선 빨리 따라가. 내려가, 내려가. 아니, 점프. 같이 타. 나 같이 타. 오케이. 그래서 밀어, 밀어, 밀어. 좋아. 밀어. 야, 이거 시간이 애매한데 이제. 빨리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점프. 3, 2, 1. 으! 1초. 아, 0.5초. 아, 0.5초 진짜. 그치. 좋아. 됐어. 깔끔하네요. 보자. B15. 우선은 끄고 내려가면, 자, 탭. 얘가 이쪽에 연결돼 있고, 얘를 누르면 어디로 가지? 얘를 누르면 이게 맞나? 우선 여기까지만 딱 해볼게요. 얘가 누르면 아니지. 아, 이게 아닌가 보다. 보자. 여기 가운데는 안 없어지니까 점프를 못해. 여기서 점프 눌러.
그 다음에 우선 혹시 모르니까 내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눌러볼까? 아, 잘 모르겠네. 잘 모르겠어요 지금. 난 우선 여기서 대기를 타야 되는데. 내려가서 눌러. 아, 간 다음에 오케이, 됐다. 오, 됐네. 오, 의도치 않았어요. 눌러. 텔레포트. 여기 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선. 그 다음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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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우선은 저는 여기 있어요 그냥. 그래서 밀어. 제발 너한테 달려있어. 그치? 점프. 좋아. 점프. 한 번 더. 안 가? 안 갈 거니? 안 갈 거야? 더 가야 되는구나. 아, 맞는데 이게. 그럼 저는 얘를 밀어주고 그냥 여기 있어야 돼요. 좋아. 가는 거야. 점프해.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좋아. 그거야. B28. 우선은 이동. 얼음? 몰라. 얼음 밀면서 가봐. 오, 뭐야. 야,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다시. 야, 얼음이 나오고 밀고 밀고 점프. 몰라, 우선 여기까지 눌러봐. 아, 여기까지가 맞는 것 같고 이 난장판을 통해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넘어가. 빨리 가, 빨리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좋아. 아니, 뭐야. 나와. 얼음 녹는다. 야, 힘내, 힘내. 한 번만.
아, 머리만 커 얘가. 아, 얼음이 녹기 전에 올라가야 돼요. 아, 다시. 우선은 1차로 이 난장판을 뚫고 지나가야 돼요. 점프. 저는 우선 여기까지. 얘가 그냥 가만히 있어줘야 돼요. 얼음 빼주고 이러고 있는 게 우선은 1차. 2차로 갑시다. 이 난장판 통과해야 돼요 지금. 통과해 이 난장판. 다시 침착해. 얼음 녹는다. 밀고. 어디가? 아니지, 얼음을 밀면 안 되지. 얼음 밀지 마. 그래서 밀어, 지금 밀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얼음 빼주고. 1차 목표 여기까지 가는 거야. 좋아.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아, 왜 안 지나가? 천천히 오라고? 알겠어, 천천히 갈게. 넌 빨리 가. 호이 호이 호이. 좋아. 얼음 빼주고. 1차 목표는 여기까지. 우선 따라가. 오케이, 넘어왔어. 아니! 아, 씨, 이거 얼음이 복잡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침착하게 밀어. 헤딩하지 말고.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좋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오케이, 우선 됐어. 점프. 으아! 아우. 얼음 점프가 안 돼, 얼음 점프가. 침착하게 밀어. 좋아. 점프. 그래, 이렇게 얼음 밀어버려. 얼음. 니 헤딩 잘한다. 그럼 빨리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오.